레미콘 폐수와 각종 폐기물로 더럽혀진 추자도 석산. 케이비에스 보도 뒤 자치경찰단이 현장 수사에 나섰습니다. 공중 촬영으로 피해 실태를 기록하고 훼손된 갯바위 구역을 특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콘크리트 터졌다는 거.
지피에스로 폐기물 등을 불법 야적한 면적을 계산하자 이천 제곱미터에 육박하는 측정값이 나옵니다.
어, 순차적으로 몇 얼마나 부대가 들어와서
업체 대표들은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합니다.
중에 한 분이 작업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뭘로 보여요?
자치경찰은 현장 수사를 통해 물환경보전법과 제주도 특별법 위반 등 세 가지 혐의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뭐 자꾸 안 하셨다고 그러지. 지금 특별자치도에 있는 땅에다가도 지금 야적을 하셨다는
하지만 폐기물관리법 위반 혐의는 확신하진 못했습니다. 이 법을 적용하려면 공사기간에 투기된 폐기물 무게가 오 톤 이상이어야 하는데 폐기물이 워낙 많고 오래돼 정확한 불법 행위 기간과 무게를 산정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기간 산정해가지고 사업이 시작부터 종기라는 게 특정이 돼야 돼요. 사업이.
음, 그럼 지금 이게 특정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그렇죠. 이거를 이게 사업장 폐기물로 볼 수 있느냐.
제주시와 추자면은 이제서야 폐기물 처리에 나섭니다. 다음 달 초부터 세 차례에 걸쳐 바지선을 이용해 본섬 처리장으로 옮길 계획인데 당장 처리할 폐기물량만 이천삼백 톤에 달합니다.
건설과에서 발주한 용역이 그때 바지선이 들어옵니다. 그때 저 처리할 거고 저희 면사무소에서는 유월 십일 날 하면은 저기 추자관내 폐기물은 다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치경찰은 불법 행위 업체들에 대한 수사와 함께 이를 알고도 묵인한 추자 면사무소도 추가 조사할 계획이어서 행정의 책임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천수입니다.